분당에 우리들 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김양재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교회인데 담임 목사님과 벌써 한참 전이죠. 예, 5년은 된 것 같은데 세미나를 간 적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는 우리들 교회 관심이 없어갖고 담임 목사님이 우리들 교회 세미나 가자고 가러니까 이찬수 목사님 교회인데 왜 우리들 교회인가 이 정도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갔습니다. 그런데 김양재 목사님 큰 관심이 없었는데 갔더니 간증 위주의 교회였고 제가 감리교 신학대 학부부터 배워온 그런 신학, 성서 해석학 이런 것들, 그리고 유학을 다녀오면서 배운 성서 연구 등의 이런 설교 기초의 이론이 적용돼 있다기보다는 그 교회 김양재 목사님의 설교의 특징은 간증 위주의 설교와 또 김양재 목사님만의 아주 독특한 성서 해석을 통한 설교가 이게 처음에는 제가 좋게 느껴지지가 않고 불편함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세미나를 쭉 듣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이유가 있었고 또 상처받고 아픔을 겪은 그리스도인들이 회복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점점 내가 알고 있는 선입견이 전부가 아니었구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도 전할 수 있고 이런 모습으로 목회를 하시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열리고 있을 때 세미나가 끝나고 이제 매주 가서 이제 우리들 교회 평신도 강사분이었어요. 그 평신도 강사분하고 매주 큐티를 하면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이 강사분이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해줬어요. 근데 제 머릿속에 아직도 기억나는 말이 한마디가 있는데, 목사님들의 설교가 많은 부분 성도들이 듣기에는 막연한 부분이 있습니다 라는 그런 말이 기억이 납니다. 이게 이런 말이었습니다. 들을 때는 대충 어떤 말인지 알겠는데 하나님 뜻대로 사세요 라는 말이 구체적으로 세상 가운데 나아가 삶을 살아야 하는 성도들에게 이게 막연하게 들릴 때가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이때는 이 말을 이해를 잘 못했습니다. 이 말을 잘 이해를 못하고 그냥 저렇게 듣는 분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몇 년 후에 제가 청년부를 맡고 청년들에게 설교를 하는데 제 설교를 실제로 막연하게 생각하는 청년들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교회 다니면서 구원을 받았는데, 그리고 그 받은 구원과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실제의 모습이 연결이 되지 않는, 하나님 뜻대로 선하게 살아야 됩니다 라고 하는데 그 선하게 사는 모델이 어떤 것인지 그리지 못하는 청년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 연결이 되지 않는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구원을 받았다는 것, 마치 굉장히 추상적으로 단지 언젠가 죽으면 천국 갈 수 있는 티켓을 얻은 것 정도, 이렇게 살다 보면 천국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하는, 그러니까 지금은 교회를 다니지만 뭔가 어떻게 하나님 뜻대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살아야 하는지 이거를 잘못 오해하면 오늘 내가 아침에 또 너무 기도하면서 결정을 하려고 하면 아침에 오늘 점심에 짜장면이 먹고 싶고 짬뽕이 먹고 싶은데 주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이것까지 이렇게까지 물어봐야 되고 굉장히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혼란스러워하는 청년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쪽에서는 너무 연결이 안 되고 한쪽에서는 너무 하나님 뜻을 따르려고 하다 보니까 이것조차 삶의 제약이 너무 많은 모습을 보면서 대체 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실제 삶의 모습은 어떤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설교하는 저도 대충 머릿속에 모델은 있었지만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지 못하니까 듣는 청년들도 막연하게 들을 수밖에 없구나 라는 생각이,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들 교회 강사 그분이 평신도 분이었는데 그분이 했던 말을 흘려들었다가 나중에 생각이 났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길게 드리는 이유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5장에서 특히 오늘 이 15절 이후부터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아주 구체적인 케이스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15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사도 바울은 지혜 있는 자 같이 하라는 권면을 합니다. 이 말만 하면 여러분들 지혜 있게 사십시오 라고 제가 말을 한다면 지혜 있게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라고 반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지혜 없는 자 같이 살기를 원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지혜롭기를 원하는데 그 지혜로운 판단의 기준과 가치가 사람마다 다릅니다. 정말 사람마다, 누구는 지혜 있게 판단해서 재정을 무게를 두고 사는 사람은 지혜 있는 판단이 돈을 많이 얻는 것입니다. 사람을 중시하는 사람은 지혜 있는 판단이 사람을 얻는 것입니다. 지혜 있게 사십시오 라고 하면 이것 또한 또 어떻게 보면 막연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단지 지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럼 지혜롭게 사는 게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판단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주의 뜻을 이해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반문할 수 있어요. 주의 뜻은 무엇입니까? 18절에 나옵니다. 18절 읽어보겠습니다. 18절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 자, 이 술 문제 아주 예민해서 설교하기 쉽지 않은 문제죠. 특히 오늘날 술 문제 아주 말하기 어려운 까다로운 문제인데, 정말 직설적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죠. 너무나 우리에게 쉽게 와닿을 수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술 취하지 말고 대신 무엇으로 취하라고 말하고 있죠? 18절에 성령으로 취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걸 근거로 술 취하지 말라는 말씀을 근거로 술은 마셔도 되지만 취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학자들에 따르면 여기에서의 술 취함이 무엇이냐면 이 당시 이방신의 제단에 가면 술을 마십니다. 술을 마시고요. 그 술 취함을 통하여 성적인 타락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황홀경을 느끼는 것을 말했다고 합니다. 술 취함으로써 일단은 정신이 약간 올라가죠. 기분이 업되고 막 북을 치고 막 그러면서 이제 성적인 타락이 일어나는 이 어떤 황홀경을 추구하는 그 보세요. 이게 앞과 뒤가 A가 B가 대조되거든요. 술 취하지 말라고 하고 무엇으로 충만함을 받으래요? 성령으로 충만함을. 이 성령의 충만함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그러니까 이방신의 제단에 가서 술 취함으로 황홀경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취함을 받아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이 당시 에베소 교인들에게 아주 구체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으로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정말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그래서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의 모습이 19절, 20절에 나옵니다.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자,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때 우리가 뭐 하죠? 찬송하죠. 하나님을 찬송하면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됩니다. 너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그 찬양 가운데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재하실 때 우리에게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세상의 근심 걱정이 내려놓아지고 저 하나님 아버지, 내가 믿음이 없어짐이 믿음이 없이 살았음이 깨달아지고 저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나의 마음이 평안해져서 주님이 이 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확신하게 됩니다. 내 마음에 평소에 세상을 살아가면서 느끼지 못했던 기쁨과 평안과 은혜가 누려지게 되는 것, 그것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찬송할 때 성령의 취함을 받은 자들이 느끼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이방신의 제단에 가서 술 마시면서 황홀경을 취하려고 하지 말고 주님 앞에 나와 성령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술 취하지 마, 한 잔은 마시되 취하지 않으면 이게 아니고요. 이방신의 제단에 가서 술 마시지 말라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정말 이 말씀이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자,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이 말씀도 논쟁이 있는 말씀인데 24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4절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자, 이 말씀 남녀 차별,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는 이 말씀이 너무너무 이슈였어요. 사도 바울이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적었기 때문에 여자는 남편에게 복종하십시오. 자, 이 말씀이 나오기만 하면 미국 특히 이 진보 신학계에 있는 저희 친구들은 오늘날 맞지도 않고 오늘날 시각에는 적용이 불가능하다. 마치 레위기에서 제사법을 말했듯이 그게 이제 오늘날 적용이 불가능하지 않냐. 이 남녀 차별적인 말씀도 적용이 절대 불가능한 말씀이다. 막 이렇게 화를 내면서까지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다면, 그런데 또 생각해보면 반대도 있었어요. 굉장히 극보수도 있거든요. 이 무엇냐, 말씀대로 여자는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고 말했던 아주 극보수의 사람들도 있었는데, 자, 이 말씀이 대체 이렇게 논쟁적인 말씀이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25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5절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자, 사도 바울은 여자에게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했어요. 이 복종하라니까 진짜 우리 옛날 2000년도 초, 아니 1900년도죠. 1900, 옛날 어르신들 그렇게 그런 것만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이 25절을 보면 남편에게는 아내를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이 정말 중요한 말씀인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여기 25절을 보시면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사랑이 아내가 아름다워 보일 수 있죠. 특히 제가 처음 연애할 때는 정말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물론 지금도 아름다워 보이지만, 예, 이 사랑이 식어가면서, 예, 이성에게 느끼는 아름다움이 점점 줄어가잖아요. 설레임도 줄어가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아름다워 보일 때만 아름답게 사랑하지 말고 사랑하라는 전제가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것 같이 아내를 사랑하라. 자, 예수님이 당연히 교회를 사랑하시지 않나요? 라고 넘어가실 수 있는데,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자신의 생명을 바치셨어요. 자신을 죽이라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바쳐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자, 이 말씀을 조금 더 생각해 보면 복음서에도 있지만 이 당시 이혼의 권한이 남자들에게 있었다고 합니다. 남자들은 부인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별의별 요리를 못함, 뭐 이런 이유를 써서 이혼장을 써서 그냥 처갓집으로 돌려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내면에는 남편들이 부인을 사랑하지 않는 게 있었죠. 자, 그리고 부인을 내쫓고 새 장가를 갔다고 합니다. 이것은 아주 합법적인 이혼 절차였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가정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인인, 특히 남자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죄인인 너희들을 위해서, 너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원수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원수된 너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면서까지 죽으셨다. 그리고 너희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그렇다면 너희들의 부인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냐면 예수님과 같은 사랑, 생명을 주는 사랑으로 부인을 사랑하라고 남편들에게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스러울 때만, 아름다울 때만, 젊음을 유지할 때만, 예쁜 모습일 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너희들을 사랑하셨듯이, 생명을 주면서 사랑하셨듯이 너희들도 아내를 사랑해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권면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결국 그렇게 그 가정을 지켜야 함을 말하고 있어요. 끝까지. 그러니까 끝까지죠. 예수님이 한 영혼이라도 포기하셨나요? 포기하지 않으셨다. 정말 끝까지 사랑하셨잖아요. 남편들도 부인을 사랑하고 가정을 지키는데 어떤 모습으로 사랑해야 되냐면 끝까지 사랑해야 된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자, 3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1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그러니까 나눌 수 없는 거예요. 부부는 한 몸이고 남편이 끝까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가 또 자신을 사랑하는 남편을, 자신을 그렇게 사랑해주는 남편을 그 사랑을 존중하고 존경하며 살아갈 때 그 가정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사랑을 누리며 살아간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아주 구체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으로 오늘 5장 15절 이하에서 구체적으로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33절 읽어보겠습니다. 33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자, 이 말씀은 결국 남녀 차별적인 말씀이 아니에요. 오히려 사랑이 식었다고 생각하면 이혼도 쉽게 할 수 있는 오늘날 시대에, 성격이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이혼도 쉽게 할 수 있는 오늘날 시대에 꼭 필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어요. 결국 결혼, 이 결혼한 그리스도인 그 성도님들은 다른, 특히 남자죠. 다른 여자가 아닌 아내만을 끝까지 사랑하고 그리스도인 아내들은 자신을 사랑해주는 그 남편을 끝까지 존경하는 것이 가정에서 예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비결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강서구 가양동 임대아파트 깨진 가정에서 아이들을 중고등부 전도사를 했었어요. 근데 그 아이들 가정이 깨진, 그리고 그 아이들의 상처가 가장 큰 것이 뭐냐면 아빠가 엄마를 사랑해주지 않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엄마가 아빠를 존중해주지 않는 모습에 아이들이 많은 상처를 받은 것을 제가 기억을 합니다. 정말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삶의 모습은 무엇일까? 그것은 남편이 아내를 끝까지 어떤 모습이든지 사랑하고, 그리고 아내도 남편을 존경하는, 오늘날 시대에도 이 말씀이 너무나 필요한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술과 가정, 이 모든 이 두 가지 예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복음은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구체적인 삶의 모습이고 이전과는 다른 변화된 삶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의 삶의 모습이 변화되고, 그리고 그 변화된 삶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언행, 말과 행동을 통하여 정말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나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